자, 삼성전자 주주님들 반갑습니다. 주식한의원 허준이고요. 오늘 마이너스 사 점 이 퍼센트 하락 마감을 좀 했고요. 오만 육천육백 원 종가 최저가로 마감을 좀 했습니다. 자, 우리 주주님들 마음을 제가 충분히 이해가 됩니다. 자, 종가에 동시호가 때 천육백억, 천육백억이 매물로 좀 나오면서 아마도 이제 외국인의 매도 물량이었겠죠. 종가 최저가로 마감을 좀 했는데요. 아, 내가 도대체 어떤 잘못을 했길래 지금 이 모양 이 꼴인 삼성전자를 들고 있냐. 아, 에스케이 하이닉스 살걸, 뭐 이런 생각도 좀 드실 것 같아요. 저도 충분히 이해를 하고요. 자, 우리가 한 가지 꼭 기억해야 될 건 있습니다. 이 주봉을 보시면요. 이때, 자, 이십이 년 구월 이십육일 이때가 이제 최저가, 어, 종가가 오만 삼천백 원이었는데요. 이때랑 지금이랑 비교해 보면 지금이 훨씬 더 실적이 낮습니다. 특히 이천이십삼 년은 실적이 별로 좋지도 않았고, 자, 또 하나는 <clears throat> 이때도 곡소리가 났어요. 뭐 삼성 오만 원이 깨지네 마네, 큰일 났다, 위기다, 곡소리가 좀 나오면서 이때 저가가 오만 천팔백 원이었거든요. 그래서 오만 원이 간당간당하다, 이런 소식들이 굉장히 많이 들려왔었습니다. 그쵸? 자, 이때 그리고 나서 우리가 어떻게 됐나요? 이제 이때가 최저점 찍고 쌍바닥 이렇게 나왔죠. 이게 주봉입니다. 이거 주봉. 꽤 기-, 거리가 있을 거예요. 자, 일봉을 보면서 다시 보-, 보면요. 여기, 여기서 곡소리가 좀 나왔고, 그리고 나서 반등하고 여기가 이제 쌍바닥이었습니다. 그리고 나서 우상향을 해서 결국에는 팔만 팔천 원까지 우리가 많은 우여곡절 끝에 이렇게 반등을 했었어요. 자, 그리고 나서 지금 또 말도 안 되는 급락이 좀 나오고 있는데요. 자, 우리 주주님들 한 가지만 기억을 해주세요. 영원히 하락하는 종목은 없습니다. 특히 우리 삼성같이, 어, 디램, 낸드 이 두 가지에서 사실 삼성만한 기업이 거-, 별로 없습니다. 낸드 플래시, 디램 모두 세계적인 거의 탑 수준이고요. 미국에서 마이크론, 얘네도 우리한테 안 돼요. 미국 기업 중에서. 자, 결국에는 이 하이닉스랑 삼성, 마이크론 요 삼 파전이었는데 유일하게 에이치비엠을 늦게 했다는 이유만으로 이런 천덕꾸러기 신세가 돼버렸습니다. 자, 오늘 자, 지금부터 좀 들어봐 주세요. 제가 하소연을 좀 하고 싶은데, 자, 하이닉스 볼게요. 자, 하이닉스가 나야 에이치비엠, 에스케이 하이닉스 어, 어닝 서프라이즈 나왔습니다. 매출, 영업이익, 순이익 모두 역대 최대 실적이 나왔고요. 고부가 제품 판매를 늘렸다. 결국에는 이제 에이치비엠 때문에 주가가 많이, 아, 매출이 많이 늘어났고, 어, 격차가 벌어지가 있고, 또 순이익이 지금 영업이익이 칠 조가 나왔습니다. 칠 조, 무려 칠 조가 좀 나왔는데, 이런 거는 끄고, 자, 볼게요. 창사 이래 최대 매출을 달성을 했다. 에이치비엠하고 이 이에스에스디 여기서 좀 나왔고요. 결국에는 이제 이런 흐름이 지속될 것인데, 자, 여기서 우리가 중요하게 봐야 될 게 뭐냐면요. 이 에이치비엠으로 최고 실적이 나왔고 이게 당분간 더 지속이 될 거라는 거예요. 고점이 아직 아니라는 겁니다. 그렇죠? 자, 그러면 삼성한테는 딱 한 가지가 없습니다. 하이닉스한테는 있고 삼성한테는 없고, 하이닉스가 이렇게 위에 저항 라인을 돌파할 수 있었고 삼성은 고를 팔 수밖에 없었던 이 차이점은 단 한 가지예요. 에이치비엠 이거 한 가지입니다. 그 외에 레거시 제품 있죠. 일반적인 디램 같은 거, 그리고 낸드는요, 삼성이 절대 뒤지지가 않습니다. 그리고 오히려 레거시에서 이번에 지디디알 세븐 요거 발표했죠? 이십사 기가짜리 내년 초에 양산할 거고, 이것도 에이아이 데이터 센터에 들어가는데 결국에 프리미엄급, 어, 그 블랙웰을 따졌을 때 뭐 지비 이백 이런 데는 들어갈 수가 없기 때문에 좀 소외당하고 있는 거는 사실입니다만, 기술력이 부족해서는 아니고요. 결국 에이치비엠도 따라갈 거라고 보고 있어요. 자, 유일하게 한 가지 없는 게 에이치비엠인데 이거 하나가 이런 엄청난 주가의 차이를 보여주고 있다. 속상합니다. 속상하고, 아, 그러면 삼성이 다시 외국인들이 매수를 하려면 어떻게 해야 될까요? 자, 이거 이제 볼게요. 어, 프로그램하고 같이 좀 볼 텐데요. 오늘 프로그램이 삼백육십만 주 매도를 했고요. 외국인은 백삼십만 주, 기관이 백사십만 주. 이거 개인들이 전부 다 좀 받았는데요. 참 대단합니다. 지금 비투가 일조가 넘었다고 하죠. 개인들이 엄청나게 빚을 지면서 물량을 계속 받치고 있는데, 자, 우리 주주님들 첫 번째 하지 말아야 될 거, 물타기 하지 마세요. 이때도 말씀드렸고 이때도 말씀드렸고 아직은 아니라고 계속 말씀을 드리고 있습니다. 물타기 하지 마시고 올라가는 거 확인하고 사도 늦지가 않고요. 외국인들이 순매수를 연속적으로 이틀, 삼 일, 사 일 계속 해주는 거, 이거 보고 사서도 늦지 않아요. 오히려 일일이 하지 마시고 여유 있게 생각을 하시는 게 이럴 때 더 좋을 것 같고요. 자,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이때 곡소리 났던 오만 천 원대 이때보다 지금이 못할 게 전혀 없습니다. 그리고 이때부터도 팔만 팔천 원까지 급등을 했는데요. 결국 이것만 통과가 된다면 나머지는 일사천리가 될 것이다. 또 엔비디아가 약속을 했어요. 젠슨황이 뭐라고 했죠? 너네 오 세대 물량 퀄 테스트 통과를 하면 메인 벤더의 지위를 주겠다고 했어요. 이거 지켜진다면 결국에 통과했을 때 가장 많은 capa를 가지고 있는 우리 삼성한테는 역전의 발판이 될 수가 있는데, 이 확실한 소식이 들려와야 외국인들이 다시 수급으로 들어올 걸로 보고 있습니다.
자, 아직도 지금 얼마 몇 프로 들고 있나요? 이게 아직 오늘 날짜는 정확히 집계가 좀 안 된 걸로 보이는데 변동수량이 아직 안 나왔죠. 전일자 기준으로 지금 오십이 퍼센트 정도를 아직 들고 있습니다. 이게 많이 갔을 때는 오십육 퍼센트대까지 갔었습니다. 자, 사 퍼센트 던졌는데 이게 웬일이야. 이렇게 너무나 많이 빠졌고요. 아, 정말 속상하지만 이때 우리가 정신을 바짝 차려야 돼요. 자, 모두가 공포, 모두가 공포에 질려 있을 때 매수를 할 수 있는 용기, 이게 지금 필요한 시기입니다. 자, 저는 확신은 해요. 적어도 삼성의 주가가 오만 원대에서 지속되진 않을 거라는 거는 확신을 합니다. 자, 여러분들한테 여쭤볼게요. 계속 오만 원대를 끝까지 갈까요? 삼성이? 과연? 자, 과거에도 그랬습니다. 자, 우리가 코로나 때 엄청 힘들었을 때가 이때였습니다. 이때가 이제 사만 원대에서 오만 원 왔다 갔다 할 때였고요. 역대급 지수의 폭락이 있었을 때였습니다. 뭐 기억나시죠? 이때가 사만 원, 오만 원이었는데 그리고 나서 돈의 힘으로 끌어올렸죠. 이때는 돈의 힘이었고요. 자, 그리고 제자리를 찾아가는 과정에 지금 그 과정 중에 있습니다. 자, 여기서 적어도 이 오만 천 원 코로나 때보다 못할 이유가 전혀 없다는 거. 자, 또 하나 시간이 좀 걸리지만 길게 보세요. 월봉 볼게요. 연봉 볼까요? 결국 우상향을 하는 기업이긴 합니다. 특히 여기 보시면 최근에 삼 년차, 삼 년차의 저점 근처예요. 여기 보시면 이천이십이 년 오만 천팔백 원, 이천이십삼 년 오만 사천오백 원, 그리고 오만 육천육백 원. 자, 연봉을 보시면요. 지금 여기 밑에 완전히 바짝 붙어 있습니다. 이런 상황이에요. 자, 이 상황에서 반등이 나오지 않으면 이상하다고 생각을 하는데 기술적인 반등은 우리한테는 의미는 없고요. 본격적인 우상향을 하려면 결국 퀄테스트를 해야 된다. 자, 근데 우리가 중요한 게 뭐냐, 뭐죠? 블랙웰의 본격 출하가 언제죠? 이십사 년 십이월이라고 했는데 실제로 수율을 잡아야 됩니다. 블랙웰도 수율을 잡아야 되죠. 이번에 티에스엠씨랑 옥신각신 했잖아요. 여기서 너네 문제다 우리 문제다 수율이 잡히지 않아서 출하가 늦어진다는 소식이 좀 들려왔고 올해 십이월에 예정대로 하기로 했습니다만 이것도 아직 모르는 겁니다. 그리고 본격적으로 수율을 잡고, 어, 출하가 본격적으로 시작이 되는 것은 결국 이십오 년도 일, 이 분기예요. 자, 우리는 이 전까지 퀄테스트만 통과하면 되는 거고요. 퀄테스트가 통과가 되면 어, 메인 벤더의 지위를 약속받은 만큼 엄청난 양을 단기간에 공급할 수 있는 좋은 호재가 될 수도 있다는 거를 우리는 꼭 기억을 하셔야 됩니다. 자, 그래서 어차피 여기까지 버텼다는 것은요, 손절할 생각이 없으시다는 거잖아요. 그쵸? 자, 일단은 길게 보시자고요. 적어도 이십오 년 이 분기까지만, 이때까지만 볼게요. 제가 하나 약속드릴게요. 이 전까지는 주가가 분명히 상하 꽤나 많이 올라갈 수가 있습니다. 너무나도 저평가 구간이고 외인들이 작정하고 이 미친놈들이 계속 던지고 있는데 받지 마세요. 받지 마시고 기다렸다가 정확한 타점 들어가서 수익 낼 수 있도록 하면 됩니다. 자, 희망 잃을 필요 전혀 없어요. 이런 일은 사실 과거에도 상당히 많았습니다.
코로나 때도 그랬어요. 난리 났었어요. 이때도 세상 무너진 것 같이 굴었지만 결국 이때 공포를 이겨낸 사람이 결국 승자가 됐다. 그렇다고 지금 신용을 써서 매수를 할 필요는 전혀 없어요. 꼭 기억을 해주시고, 어, 저는 확신을 합니다. 오 세대가 됐던 육 세대가 됐던 결국 공급을 할 거라는 것을요. 그리고 빅테크 기업들이 인공지능의 투자에 에이아이 가속기가 이제 일 등이죠. 여기에 투자를 멈추지 않을 것을 저는 확신을 합니다. 이거 두 가지가 선행이 된다면 주가는 무조건 오를 수가 있다는 거예요. 기억나시죠? 자, 에스케이하이닉스 역대급 실적 발표했는데 지속될 거라고 했습니다. 지속된다는 건 뭐죠? 앞으로도 에이아이 가속기 판매량이 계속 늘어날 거라는 이야기잖아요. 여기에 발만 딱 얹으면 돼요. 우리 발만 딱 얹어서 우리 거 공급이 들어가면 분명히 상황은 급격하게 반전이 가능합니다. 빅테크 투자 멈출 리 없어요. 이미 매몰 비용이 너무 많아요. 돈을 너무 많이 썼기 때문에 뒤가 없습니다. 이제는 고입니다. 고. 못 먹어도 고예요. 이것만 우리가 통과를 한다면 분명히 웃을 수 있는 이 인내, 우리가 잘하는 거죠. 우리 주주님들 인내 끝에 열매를 따먹을 수 있는 그날까지 기다리기만 하면 됩니다. 힘을 내십시오. 저도 함께 하고 있고요. 어, 제가 이거 <laughs> 정말 이런 말씀까지 드리기 좀 그런데 장인어른한테 이거 삼성전자 좋다고, 아, 이렇게 여기까지만 할게요. 자, 전 믿고 있어요. 믿어 의심치 않고 있는데 갈 겁니다. 저력 있어요. 분명히 있고 이대로 무너질 기업이 절대 아니에요. 디램 글로벌 일 위입니다. 이거 적층으로 쌓아서 이 티에스브이 공정 거쳐서 전류 왔다 갔다 하게 하면 되는 거잖아요. 수, 구멍 열두 개, 스물네 개 막 뚫어가지고, 아니 천이백 개 뚫어가지고. 자, 어쨌든 오늘은 제가 위로의 말씀을 좀 드리고 싶고요. 딱 하나 확실한 거, 이대로 계속 끝나는 종목은 절대 아니라는 것만 기억을 해주시고요. 기다리겠습니다. 그때까지 기다리면 됩니다. 어, 내년 일 분기, 이 분기 이때까지만 기다리고요. 꼭 수익 매도할 때까지 제가 끝까지 함께 할 수 있도록 할 테니까요. 구독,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고요. 힘든 거 알아요. 저도 힘듭니다. 하지만 반드시 결과를 우리는 가져갈 것이다. 우리는 승리할 거다. 이것만 꼭 기억을 해주시고요. 자, 지금 당분간은 좀 어렵겠죠. 시간이 좀 걸리겠죠. 자, 기다리면서 다른 종목으로 우리는 수익을 내면서 기다리겠습니다. 자, 지금 시장 주도주는 바이오예요. 기술 수출 재료가 나올 종목을 들어가고 있고요. 자, 세력들이 매집을 모두 끝내놓은 이 매집봉이 상당히 많이 확인이 됩니다. 자, 바이오가 주도주고 주도주 안에서 놀아야만 우리는 수익을 낼 수가 있는데, 장기 투자도 좋지만 국장은요, 짧게 짧게 스윙으로 먹고 나오는 게 상당히 좋습니다. 시세가 올랐다 하면은 꺾이고 올랐다 하면 꺾이고 계속 이런 패턴이 반복되기 때문에, 자, 기술 수출 재료 목표 수익률 상당히 높아요. 자, 선물이라고 문자 주시면 제가 이 종목을 무료로 드릴 겁니다. 자, 삼성전자 기다리면서요, 이 종목으로 수익을 내고요. 그리고 삼성이 본격적으로 턴할 때 이 수익금으로 비중 추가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저와 함께 하실 분 선물을 남겨주시면 되고, 자, 우리 십일월 사일에 월드 에이디씨 있어요. 이거 되게 큰 이벤트거든요. 앞으로 사 세대 항암제, 앞으로 대세는 에이디씨가 될 거고요. 여기서 발표를 하고 나서 라이선스 아웃 재료가 나올 겁니다. 저도 상당히 크게 좀 준비를 하고 있고요. 자, 강요 드리는 게 아닙니다. 무료인 만큼 받아보시고 매수를 하지 않으셔도 상관없습니다. 강요 드리는 게 아니기 때문에. 다만 괜찮다 싶으면 어, 지금 현금이 없으신 분들은 기존 종목 절반만 정리를 좀 딱 하셔가지고 수익을 좀 내보세요. 그리고 나서 기존 종목 다시 사도 늦지 않습니다. 자, 선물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되고요. 제가 단기간에 급등할 수 있는 이유, 자, 대화제약을 보면서 설명을 좀 드릴게요. 자, 지금부터 중요하니까 집중해 주시기 좀 바라고요. 자, 이 종목을 보시면요. 여기 상승 전이 만 이백십 원이었습니다. 그쵸? 자, 그리고 여기 고점이 이만 사천백오십 원. 자, 그러면 단기간에 한 이, 삼 주 사이에 이 점 사 퍼센트 상승을 좀 했었죠. 자, 이 점 사 배 좀 올랐고요. 이 점 사 퍼센트가 아니라 이 점 사 배. 자, 지금은 다시 조정을 좀 받고 있지만 아직도 시장의 주도주는 바이오라는 게 명확합니다. 앞으로 당분간 계속 주도주가 될 가능성이 이제 높고요. 자, 이 종목으로 우리도 이제 수익을 좀 냈었죠. 그래서 이제 수익 인증도 이렇게 좀 해주셨는데요. 자, 여기 보시면 이렇게 이제 buy sell이 나와 있습니다. 자, 첫 상한가 이후에 눌림에 들어가서 여기서 여기 고점까지 한 칠십삼 퍼센트 정도 이렇게 수익을 좀 내고 나왔고요. 자, 이거 저희 함께 하시는 분이 이제 보내주신 거예요. 자, 이런 식으로 재료가 있으면 정말 급등할 수 있는 종목들이 상당히 많이 있습니다. 자, 유한양행, 알테오젠, 한올바이오, 뭐 에이비엘바이오 이런 종목들 차트 한번 보시면요. 자, 유한양행이 대표적으로 기술 수출에 성공한 종목이죠. 자, 이때가 거의 칠, 팔만 원에서 십육만 원까지 두 배가 넘게 올랐는데 이 종목은 시가총액이 거의 육, 칠조에서 지금 얼마죠? 지금은 십일조인데 고점까지 생각했을 때 한 십삼조까지 올라갔었어요. 그러니까 이렇게 무거운 종목도 급등을 할 수가 있다라는 거고요. 또 알테오젠, 자, 보시면 다시 역사적 신고가 도전하고 있고요. 리가켐 바이오도 마찬가지입니다. 또 에이비엘 바이오, 에이비엘 바이오. 자, 이 종목도 주봉 보시면 급등을 했다는 거 확인이 좀 가능하실 거고요. 저 한올바이오 파마까지 좀 볼게요. 자, 최근에 좀 조정을 받고 있는 건 맞습니다만 아직 상승 추세가 끝나지 않았고요. 한올바이오도 여기 고점 돌파를 했습니다. 자, 이런 식으로 재료만 있으면 급등을 할 수 있는 게 지금의 바이오고요. 잠깐 쉬더라도 주도주라는 건 변함이 없습니다.
자, 기술 수출 재료가 노출되는 종목 힌트를 드리면 십일월 사일에 월드 에이디씨가 열리죠. 에이디씨는 사 세대 항암제입니다. 앞으로 이게 대세가 될 텐데 월드 에이디씨에서 발표를 하게 될 거고요. 그리고 기술 수출 재료가 노출이 된다면 주가가 급등을 할 수가 있는데 미리 좀 잡아놔야 돼요. 십일월 사일이기 때문에 미리미리 준비를 해야 된다는 거. 그리고 시가총액이 오천억 조금 안 됩니다. 어, 가볍기 때문에 그렇다고 잡주는 아니고, 자, 오천억 이하의 가벼운 종목이기 때문에 단기간에 급등할 수 있는 어, 그런 환경을 좀 마련해 놨고요. 자, 공일공 오구공사 팔구삼일 번 선물, 선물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이 종목 무료로 전부 다 안내를 좀 드릴 겁니다. 자, 강요하는 게 아니에요. 돈을 벌고 싶으신 분들, 수익 내고 싶으신 분들은요, 이 종목 받아보시고 아니다 싶으면 매수 안 하셔도 상관없어요. 대신 괜찮다 싶으면 이 종목 들어가시면 되는데, 저도 이번에 좀 크게 들어갈 생각입니다. 혹시라도 현금 여력이 없으신 분들은요, 마이너스 이십 퍼센트, 마이너스 삼십 퍼센트 이런 종목 있으시죠? 그럼 이 중에서 일부, 한 절반 정도만 정리를 하셔가지고 교체를 해보신다면 단기간에 손실을 모두 만회하고 수익으로 전환할 수 있는 좋은 기회가 될 거라고 믿고 있습니다. 자, 십일월 사일까지 이벤트 앞두고 있고 시월 말까지 급등할 수 있는 종목 함께 하실 분은 선물이라고 문자를 보내주시면 되고요. 나는 정말 수익을 너무 내고 싶어, 너무 간절해, 돈을 정말 벌고 싶어 하시는 분들은 꼭 받아보시고 참여해 보시길 적극적으로 좀 권해드립니다. 자, 그리고 월급 독립 프로젝트도 제가 함께 하고 있습니다. 시장 주도주 매일매일 단타가 아니에요. 시장 주도주 두 종목씩 안내를 좀 드리고 있고요. 하루에 삼 퍼센트씩 매일 좀 수익을 내드리고 있는데, 자, 오늘은 전진바이오 로봇으로 수익을 좀 냈습니다. 여기 좀 보시면요, 전진 건설 로봇이죠. 전진 건설 로봇 여기 buy, sell, sell 이렇게 좀 보내주셨고, 이거 차트를 좀 보시면요, 오늘 이제 오전에 주도주라는 게 명확하게 이제 보입니다. 자, 여기 보시면 거래대금이 터졌죠. 이게 첫 번째로는 신뢰가 좀 떨어집니다. 그래서 여기 눌림 구간, 이런 눌림 구간에 들어가시면 되는 거고요. 여기서부터 이렇게 분할 매도를 하도, 하고 나온 거고, 단타가 아닙니다. 주도주는요, 여기가 아홉 시 한 십오 분 돼요. 그리고 여기가 한 사십 분 됩니다. 그러면 이십오 분 동안 올랐잖아요. 이렇게 천천히 우상향할 수 있는 종목이 이제 주도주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자, 이거 수익 내주신 분이, 수익 내신 분이 이렇게 나눠서 사고 팔고 인증까지 올려주셨습니다. 자, 이런 식으로 매일매일 이 퍼센트, 삼 퍼센트 충분히 수익을 낼 수가 있고요. 자, 한 달의 누적 수익은 육십 퍼센트입니다. 자, 오백만 원으로 투자한다고 가정을 하면은 한 달이 지나면 이제 오백이 팔백이 돼요. 그리고 팔백을 재투자하십니다. 그러면 천이백이 되고, 천이백이 이천, 삼천, <clears throat> 오천만 원까지 함께하게 될 건데요. 마찬가지로 무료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구독, 좋아요는 한 번씩 꼭 부탁을 드리고요.
자, 복리라고 문자 주시면 돼요. 오백만 원으로 오천만 원 만들기. 자, 오천만 원에서는 더 이상 시드를 늘리진 않아요. 이 이상은 필요가 없습니다. 자, 하루에 삼 퍼센트 수익을 낼 수가 있다면요. 오천만 원에 삼 퍼센트면 백오십만 원이죠. 자, 이 정도 매일매일 수익을 낼 수가 있다면 그 이상은 욕심이고, 자, 초보자도 할 수 있습니다. 나이가 많아도 상관이 없어요. 단타가 아니기 때문에. 단타는 사자마자 이, 삼 분 안에 바로 파는 거잖아요. 뭐 일 퍼센트 수익 내고 이렇게 파는 건데 그런 게 아닙니다. 자, 주도주 매매법 함께 하실 분, 나이 상관없고 초보자 가능하다. <clears throat> 제가 처음에는 종목을 다 안내 드릴 거예요. 뭐 매수가는 만 원이고 매도가는 뭐 만 삼백오십 원이다. 이런 식으로 누구나 할 수 있게끔 안내를 좀 드릴 거고요. 자, 최종적으로는 여기 독립이라고 써 있습니다. 독립. 독립이면 뭐죠? 혼자서 일어선다는 거죠. 자, 저와 함께 육 개월에서 일 년만 한번 해보세요. 그러면 나중에는 제가 종목을 안내 드리지 않아도 직접 주도주를 볼 수 있는 눈이 생기게 될 겁니다. 이게 굉장히 중요하고요. 이 눈이 생기고 오천만 원만 있다면 이게 바로 경제적인 자유가 될 수가 있다는 거예요. 자, 사람마다 기준은 다르겠죠. 저는 뭐 수십억, 수백억 관심 없습니다. 이렇게 할, 할 필요 없고, 건물주 이런 것도 필요 없어요. 그냥 제가 은퇴 이후에 노후 생활을 언젠가 보내게 될 거 아니에요. 이때 내가 매일매일 백에서 이백만 원 수익을 좀 낼 수가 있다면 이게 바로 경제적인 자유인 거고요. 이 이상은 필요가 없습니다. 자, 우리의 생활자금, 노후자금, 여유자금 충분히 만들 수가 있는 거고요. 욕심을 내면 결국에는 깡통을 차기 때문에 이 오천만 원으로 고정을 시키고 백만 원, 이백만 원 매일 벌면서 이걸 모두 은행으로 돈을 넣는 겁니다. 따도 넣고 일 호도 넣고 계속 똑같이 하는 거예요. 그러면 계속 은행 잔고가 쌓아갑니다. 이거로 충분히 우리가 나중에 정말 편안하게 노후 생활을 보낼 수 있을 때까지 전부 다 준비가 좀 되는 거고요. 제 지인들도 저와 함께 육 개월에서 일 년 안에 전부 다 자리를 잡았어요. 재능 이런 거 없습니다. 마법 같은 비법 이런 거 없어요. 유일한 방법, 거래대금이 가장 많이 몰리는 아홉 시부터 열 시 사이에 가장 강한 종목 두 개 딱 먹고 나오는 겁니다. 이게 유일한 방법이고요. 자, 이렇게 저와 함께 경제적인 자유, 주식 인생의 전환점 맞이해 보실 분들은요, 복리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되고요. 무료기 때문에 일단 들어와 보세요. 주식 인생의 전환점 함께 하실 분 꼭 제가 최선을 다해서 도움을 드리고 있기 때문에 좋은 결과가 있을 거로 믿고 있고요. 어, 제가 이걸 알려드린다고 제가 수익을 못 내는 게 아니에요. 오히려 더 잘 올라갑니다. 자, 많은 분들이 함께 할 수 있도록, 대신 나중에 독립을 정말 하게 됐을 때 저를 좀 기억을 해주세요. 저 허준이 이렇게 알려줬다. 이것만 좀 기억해 주시면 되고요. 자, 복리 선물 좋은 결과 만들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 보유 종목들도 모두 급등할 수 있는 그날 기다릴 수 있도록 할 거고요. 오늘 영상 시청해 주셔서 감사하고 오늘도 좋은 하루, 좋은 결과 만들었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